우리 좌우 옆에 분 이렇게 앞뒤 좌우 이렇게 인사합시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주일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독교 신앙이 다른 종교와 다른 가장 큰 한 가지는 바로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죠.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종교적 가르침밖에 되지 않지요. 이런 부활이 있다는 것은 죽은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부활을 믿지 못하지요. 왜냐하면 인간의 이해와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조금만 살펴보더라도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능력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내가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그것을 다 부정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게 인간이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무조건 부인하는 것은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부활이죠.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에 대하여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바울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다른 가르침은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이 반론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반론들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수천 년에 걸쳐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 반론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반론들이 있죠. 예수는 진짜 부활하신 것이 아니다. 예수는 예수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에 의하여 살아난 것이다 라는 환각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죽은 예수를 너무나 그리워한 나머지 환상에 빠져서 이 제자들과 사람들이 헛소리를 하는 것이다 라는 환각설이죠. 또한 도난설이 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에 몰래 시신을 훔쳐가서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이 거짓 소문을 퍼뜨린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의 부활을 영적인 부활로만 생각을 합니다. 육체적인 부활이 아니라 영적으로 그냥 임했다라는 것이죠. 또한 신화설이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 사람들이 지어낸 신화이다, 전설이다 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 반대 반론들이 참 많이 등장했지만 그 어떤 반대 의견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거짓이다라는 것을 입증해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에 대한 증인들과 그 증거가 너무나도 명백하게 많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5장 3절에서 9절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열거하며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우리 3절부터 우리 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3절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가 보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남자만 600여 명이며 어린아이와 기록되지 않은 어린아이와 여인들까지 합하면 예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은 1000여 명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대다수는 살아있다, 목격한 사람들이 살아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만일 예수의 육체적인 부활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수백 명의 사람들이 법정으로 찾아갈 판입니다. 여러분, 재판에서 법정에서 증인의 증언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그 증언 한마디가 재판의 결과를 뒤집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라는 사람들의 주장은 터무니없으며 만일에 부활이 없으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13절 17절이죠. 만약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하는 것도 헛것이요 우리가 믿는 것도 헛된 것이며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만났던 사람들의 증인은 모두 다 거짓말이고 우리 모두가 다 거짓 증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 증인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존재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즉 우리의 삶의 변화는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어떤 영향력도 줄 수 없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말씀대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요 우리가 전하는 것이 참된 복음이라고 말하고 우리는 거짓 증인이 아니라 진리를 증언하는 사람이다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천국 백성으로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인생으로 살아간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삶에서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 소망을 확신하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그 변화가 부활 소망을 가진 자 안에서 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제자들의 삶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5장 41절에 보면 그들의 변화된 삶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이 제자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들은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뒤 예수의 부활을 증거한 일에 앞장섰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친 것이죠. 사복음서의 제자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사복음서에 나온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랐긴 따랐지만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주님을 따랐던 것이죠. 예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당하시고 죽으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많은 제자들은 자신도 죽음을 당할까봐 예수의 곁을 다 떠나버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 꼬리표를 숨기기 위하여, 과거의 흔적을 지우기 위하여 다시 자신의 고향으로 들어가 숨어 지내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의 제자들이었죠. 근데 이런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자 완전히 다른 삶, 변화된 삶으로 살아갑니다. 그들은 감옥에 갇히는 시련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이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인생으로 변화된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변화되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고 그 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었기에 완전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부활 신앙으로 인한 변화가 있습니까? 주님의 부활로 인한 그 기쁨이 우리 속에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 주님 부활하신 이 새벽에 주님께 주시는 그 부활 소망을 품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부활 소망으로 인한 능력, 그 삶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감사할 수 없는 조건에서도 감사하는 것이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고, 사랑하고 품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 마음 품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고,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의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 마음 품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 부활 소망을 가진 자의 삶의 변화요, 삶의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 부활하신 이 새벽에 주님의 부활을 믿는 자로서 나의 삶에 주님으로 인한 그 변화가 이 새벽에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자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19절이죠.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세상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부활이 없는데, 죽은 자의 부활이었는데 그 부활이 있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인생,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거짓말을 두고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어떤 보상이 있겠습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부활이 있다라고 거짓말을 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가는 인생, 거기에 보상이 있겠습니까? 어느 누구로부터 위로와 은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정말 의미 없는 인생, 불쌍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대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불쌍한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존재, 의미 있는 존재로 우리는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 세상에서 하는 우리가 모든 일들이 가장 의미 있는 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불쌍한 인생이 아닌 의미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주신 것이죠. 여러분, 단순히 주님 부활하셨다는 의미가 나도 죽어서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나도 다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부활 소망과 부활의 능력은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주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놀라운 변화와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의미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가치가 있는 것이며 의미가 있는 것이며 가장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의무를 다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맡기신 삶의 터전에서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것 또한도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주님의 교회 공동체에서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며 전도와 구제와 헌신과 섬김을 하는 것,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비난과 무시와 멸시를 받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 없는 일이 아니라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가장 의미 있는 일로 만들어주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의미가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가치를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를 이 세상에서 의미 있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신 그 주님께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부활의 의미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바라보는 이 세상의 관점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주일 아침 나를 위해 부활하여 주신 그 주님께 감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 소망을 가진 자로서 잃어버린 주님 마음을 회복하여 부활성을 품은 자로 변화된 삶을 다시 한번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존귀하며 의미 있는 자로서 가장 의미 있고 존귀한 그 일, 그 가치로운 일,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일에 더욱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날마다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고 동행하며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날을 경험하고 그 주님을 경험하는 복된 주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